허브향의 마법을 느껴보세요. 3개월 동안 지속되는 향기 여행이 시작됩니다. 향기가 금방 사라져서 아쉬운 적 있으셨죠? 이제 그런 걱정은 놓으셔도 됩니다. 바로 살림백서 라이스 앤 허브 디퓨저가 그 해답입니다. 이 제품 덕분에 공간마다 퍼지는 허브향을 즐기며 생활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200ml 용량의 디퓨저 2개와 리드 스틱 5개로 구성된 이 제품은 한번 설치하면 긴 시간 동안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사용자들이 말하길 집안이 마치 스파처럼 힐링 공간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또 긴 시간 동안 지속되는 향기로 매우 편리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살림백서 디퓨저로 여러분의 공간을 특별하게 바꿔보세요. 향기의 새로운 경험, 헤트라스 프리미엄 대용량 디퓨저 선물 세트를 소개합니다. 향기가 금방 사라져 아쉬우셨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대용량 500ml로 오랜 시간 풍부한 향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다양한 기타향 계열로 선택의 폭을 넓혔으며 취향에 맞게 집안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연출할 수 있는 이 제품은 그야말로 완벽한 선택입니다. 사용자들이 극찬하는 오랜 지속력, 그리고 풍부한 향기로 특별한 순간을 만드세요. 여러분의 공간에 특별함을 더해줄 헤트라스 디퓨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집안에 들어설 때마다 향기가 금방 사라져 아쉬우셨나요? 이제 그 고민은 끝입니다. 코코도르 퍼퓸 디퓨저로 여러분의 공간을 꽃으로 가득 채우세요. 매력적인 꽃향이 하루 종일 지속되어 이 제품에는 2개의 디퓨저와 10개의 섬유 스틱이 포함되어 있어 언제나 상쾌한 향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방 안 가득 퍼지는 은은한 꽃향에 하루의 피로가 녹아내리고 집안 분위기는 더욱 아늑해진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이 매력적인 향기로 일상의 행복을 누려보세요.